4, 3, 2, 1.
조금 내릴게요.
4, 3, 2, 1.
네.
쫄 등장.
이거 끝나면 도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4, 3, 2, 1.
뒤에 최대한 여기서 모는 게 좋아요. 여기처럼 쫄 뭉쳐가지고 잡는 게 지금밖에 없으니까. 도발해요.
4, 3, 2, 1.
도발했고요. 밀리는 바닥 빠지시고, 배양에 걸리신 원딜은 최대한 상계해보세요. 밀리는 어쩔 수 없고.
4, 3, 2, 1.
4, 3,
쫄 등장.
바닥.
2, 1.
네, 도발 눌러놔 주시고,
당신이 대상입니다. 당신이 대상입니다.
이거 우리 쫄 잡고 가야 돼요. 지금 네임드 이제 곧 2피 넘어가거든요. 바닥은 피하세요. 바닥은 빠지세요. 자, 바닥 조심. 차단은 <clears throat> 하지 마시고. 차단하시면 안 돼요.
자, 빨리 오세요. 이속기 키고 빨리빨리 내려오세요. 물방울은 누구야? 뭔가? <clears throat> 제가 선택. 아, 우리 웅심도 안 꼈구나.
4, 3, 2, 1.
쫄, <clears throat> 괴수 나오면 괴수부터 잡을게요.
4, 3, 2, 1. 쫄 등장.
마녀는 차단만 좀 봐주세요.
4, 3, 2, 1.
저기 양꾼분들은 마녀 치세요. 붙여서 잡죠. 붙여서 잡을게요. 들어오세요. 이거 같이 맞기. 공생이 쭉쭉 이어주시고 네임드만 치시면 돼요. 탱 도발 한 번만 해주시고.